우선은 여기 external libraries에 여기 추가되어 있으면은 잘 된 거래요. 그래서 다음 거를 하려면은 이제 얘가 잘 추가가 됐는지 안 됐는지, 연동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를 해봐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연결 테스트 같은 걸로 치면 돼요. 그러면 테스트할 수 있는 환경을 줄 건데 또 올려놨어. 여기 6강 참고해 보면은 여기부터 또 따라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그대로 가져가자고. 이건 MySQL 측에 쳐야 되는 거니까 여기다 치면 되는 거지. 그지? 이렇게. 근데 얘가 이제 name이 지금 보면은 그 뭐야, 키워드니까 이렇게 바꿔줘야 될 거고, create database use 한 다음에 테이블 하나 만들고 insert 하면 뭐야, 여기서 select all from 뭘로 해야 돼? users로 하면 되잖아. 여기 이제 예제 코드 그냥 복붙한 거예요. 어, 추가했잖아. 그러면은 연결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view의 tool windows의 데이터베이스, view의 tool windows의 데이터베이스 여기 있네. 데이터베이스 찾아서 여기서 이거 추가하면 되겠지. 잠깐만. data source 이게 좀 나랑 화면이 다르네. 데이터베이스 더하기 버튼하고 data source에 MySQL 더하기 누르고 data source에 아, MySQL 여기 있잖아. 근데 버전이 뭐 많긴 한데 일단 기본형 MySQL로 가보자고. 그러면 name, comment, host, localhost 이제 여기 이제 채워가지고 하면 되는 건데, 우리는 여기 그 JDBC 새 연결할 때 이렇게 쳐놓은 거 있잖아요. host address가 localhost고 사용자 이름이 root고 포트가 3306이야. 이거 맞춰서 해주면 되는 거지, 그러면. 왜냐면 여기도 똑같은 항목들이 있잖아요. 호스트가 localhost고 포트는 3306이고.
그리고 authentication user랑 패스워드로 인증할 거고 user는 root고 패스워드는 없고 3.06에 missing driver files, missing driver files. 그러면 내 거랑 지금 안 맞다는 거 아니야? 데이터베이스 칸에 여기네. URL. 여기서 방금 그 MySQL 서버가 켜진 상태여야 한다고 했으니까 요 XAMPP start 돌려놔야 된다는 거고 name은 뭐 그대로 해도 될 거고 여기서 바꿔야 되는 게 데이터베이스에 JDBC면은 이 데이터베이스를 얘기하는 거니까 데이터베이스에 JDBC 이렇게 입력하면 되겠네. 그리고 옵션 뭐 이런 거 건드릴 필요는 없어요, 현재. 그러면 user 패스워드 root고 얘는 얘도 비밀번호 없는 거고 데이터베이스명 여기 되어 있고 그러면 test connection을 눌러서 driver files are not downloaded. 그러면 이거 다운로드 받으면 될 거예요. 얘는 지금 그 내부적으로 알아서 다운로드가 가능하니까 우리 왜 JDK 다운로드 받았던 것처럼 8.2.0으로 다운로드 받네, 얘가. In constant MariaDB dialect. 여기서 인식하는 거는 MariaDB인가 봐. 그러면 그잖아요. Switch better driver might be switch driver state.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거에는 MariaDB가 더 적합하대요. 그러면은 switch driver 해서 여기 드라이버를 바꾸면 돼. 지가 알아서 다운로드 받을 거고 success를 보면 돼요. 그리고 test connection 해보면 여기 보이잖아요. 여기 지금 뭐야? 지금 여기 있는 로그인 정보가 여기서의 로그인 정보와 같게만 해주면 되잖아요.
여기 more options에 있겠다? 아니다. 여기 드라이버 여기를 바꾸면 될 거예요. 지금 우리는 MariaDB를 쓰는 게 맞대요, 얘가. 나는 MySQL인 줄 알았는데 지금 바뀐 거야, 또 그럼. 이 형식 자체가 MariaDB랑 좀 더, 뭐랄까, 어울린대. 그러면 test connection 끝났으면 여기서 뜨겠네. Apply 해서 OK 해서 누르면은 여기 보면은 데이터베이스 콘솔이네, 여긴. 지금 보면 JDBC 데이터베이스 들어있고 tables에 users 하나 있잖아요. 그지? Columns에 ID name 있으면은 이 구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여기 있는 걸 이쪽에서 볼 수 있는 거야, 그러면. 그럼 여기 데이터베이스 콘솔이라고 했으니까 show databases에서 하면 뭐야, 이건. 이거 실행을 어떻게 하냐? Execute? Control enter야, 이거? Control enter래. 그럼 나오네, 여기. 보면 여기 다 나와 있죠. 그지? 이거 다 내가 갖고 있는 데이터베이스들 아니야. 얘도 여기다가 같이 두자. 그럼 여기가 뭐야? 내 연결 상태 확인하는 거고, 그러면 아, 이게 좀 보기 그러네. 그러면 이게 이제 콘솔이라서 여기에 있는 화면이 여기 밑에 있는 화면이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면 show databases 하면 쭈르륵 다 나오잖아. 얘도 상황 똑같잖아요. 연결은 완료가 된 거네, 그럼 얘가. 그쵸? 그러면 지금 상황이 어떻게 바뀐 거야? 얘가 하나 생성이 된 거지, 지금. 그지? 여기 요 작업 해준 거 아니야? 연결 작업 해준 거 아니야? 근데 확실히 편해지긴 했네요. 이거 옛날에는 다 그 버전 이런 거 이슈 있으면은 다시 들어가서 새로 다운로드 받고 적용하고 이랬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얘가 아마 유료판이라서 알아서 해주는 걸 거야. 이것도 뭐야, 그냥 커뮤니티 버전 쓰면은 좀 누락돼 있고 할 거예요. 그건 참고해 주시고.
연결 테스트까지 지금 끝내셔야 돼요. 어, 내가 갈게.